안녕하세요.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구독자님들 그동안 또 건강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결혼을 성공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평생의 좋은 짝을 만나서 서로 배려하고 의지하면서 노년에는 서로 손을 맞잡고 바닷가를 거닐면서 자식들 얘기, 손주 얘기 도란도란 하면서 서로 노후를 어, 정말 의미 있게 늙어가는 것, 정말 누구나의 꿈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희 꿈이기도 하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꿈을 꾸시는데, 결혼을 성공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실 먼저 첫 번째로는 결혼에 실패를 하지 않아야 되겠죠. 아, 실패라고 하니까 조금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는데, 사실 제가 이 영상의 주제를 재혼에 성공하는 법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한번 지어보려고 했었어요. 근데 너무 거창할 수 있어서 재혼이 아니라 새로운 사랑에, 어, 사랑을 사실 사람, 사람이라면 뭐, 어, 사랑하는 사람이 평생에 한 번 생기기도 하지만 뭐 여러 번 생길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물론 연애나 결혼을 모두 포함해서요. 어, 그렇다면 그런 사랑에 실패하지 않고 새로운 사랑과 정말 오랫도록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주제를 제가 약간 방향을 바꾸면서 결혼을 성공적으로 유지하는 방법까지 이제 주제를 <laughs> 끌고 오게 됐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 결혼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실패했던 연애 또는 실패했던 결혼 생활에서와 같은 스타일의 사람을 피해야 합니다. 제가 대학 때 보면, 고등학교 때는 또 열심히 공부를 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잘 모르겠고요. 대학 때 보면 친구들 보면 이제 나쁜 남자를 좋아하는 친구는 나쁜 남자들만 만나더라고요. 그런데, 어, 착한 남자를 만나는 친구들은, 여자친구들은 또 착한 남자만 만나더라고요. 이거는, 어, 친구들, 남자친구, 남자인 친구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요. 나쁜 여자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또 나쁜 여자만 만나고, 착한 여자만 <laughs> 만나는 친구들은 착한 여자만 만나고 이렇더라고요. 물론 여기서 나쁘다, 착하다라는 것은 참 주관적인 판단이긴 한데요. 나쁜 남자, 착한 남자 뭐 이렇게 지칭을 할 때 대체로 어, 관계에 있어서, 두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주도권을 쥐고 있는 쪽이 보통은 나쁘다는 타이틀을 많이 얻게 되고, 관계에 있어서 주도권을 상대방에게 주는 쪽이 보통 착하다는, 어, 타이틀을 얻게 되긴 하죠. 사실 이런 경향을 보면요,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처음에 시작할 때 관계 설정에 대한 기준이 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본인이 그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기-, 설정한 기준대로 그 관계를 이끌어 나간다는 것이죠. 어떤 기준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처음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했을 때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 내가 방향을 어떻게 끌고 왔는지, 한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 연애가 너무 즐겁기는 한데 노는 것만 신경 쓰고 근면성실한 점은 없는 사람을 만나서 내가 너무너무 근면성실하게 살아야 되는, 즉 나만 희생해야 되는 관계를 지속했다든지, 또는 상대방이 돈을 너무 잘 벌어서 연애할 때 보니까 너무 좋았는데 결혼하고 보니까 너무 돈돈거리면서 돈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결혼 생활 내내 돈 문제로 싸워왔다든지, 또는 뭐 연애할 때라든지 결혼해서라든지 자기 주장이 너무 세고 상대방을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항상 이끌려만 왔다든지, 이런 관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애초에 이런 관계 설정은 그 사람과의 관계가 시작될 때 자기가 이 관계를 시작하는, 두 사람이서 관계를 시작하잖아요. 그럼 두 명 중에 한 명인 내가 그 관계를 시작할 때 은연중에 설정하게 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관계 설정의 방향이 결국에는 어떻게 될지 곰곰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 방향이 잘못되었는데 그것을 처음에 깨닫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그 관계는 실패에 이를 가능성이 높고, 그 실패에 이르게 된 다음에도 다른 사람과 새로 시작했을 때 그 관계 시작에 있어서 방향 설정을 또다시 잘못 설정하게 된다면 똑같은 방향으로 또 똑같이 실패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 설정의 방향이 중요한 것은요, 결혼 생활에 있어서 뭐 저희가 결혼을 해보면 다 결혼하신 분들이 다들 아시겠지만 연애할 때의 그 좋아하던 감정은 참 유효기간이 있어요. 참 좋아하고 설레고 <laughs> 너무 행복했던 기간은 이제 좀 지나가고, 그 이후에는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그 이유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또는 연민, 또는 서로 상대방에 대한 희생, 자녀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로 결혼 생활을 길게 유지해 나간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관계가 계속 유지되려면 내가 계속 실패해왔던 관계 설정만 가지고는 이런 관계 설정을, 어, 관계를 길게 유지해 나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면서 내가 아마 많은 사람들을 만나왔을 거예요. 많은 남자 또는 많은 여자를 만나왔을 텐데, 그 관계에 있어서 내가 어떤 연애 스타일을 택했는지, 그 연애는 어떻게 끝이 났는지, 또는 어떤 사람과 결혼을 했는데 그 결혼이 어떻게 끝이 났었는지를 생각을 해보고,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과는 내가 나의 방향 설정, 나의 행동 방향 설정에 따라서 그 관계를 다르게 이끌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같은 스타일의 사람을 만나는 것은 피하라는 것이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요. 아, 두 번째로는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저희 살면서 다 비교하는 거 너무 싫어하잖아요. 저만 해도 뭐 저희 형제들, <laughs> 잘난 형제들과 저를 비교하면 제가 굉장히 기분이 나쁘거든요. 하물며 남편 또는 아내가 전에 만났던 사람은, 아, 전에 만났던 사람은 나한테 이렇게 해줬는데 라고 하면서 계속 전 사람과 비교하는 말, 전에 나는 이런 사람을 만났는데 당신은 왜 이렇게 해주지 않냐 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그 사람과 지금 만나는 사람과의 기준을 과거에 만났던, 어떻게 보면 과거에 만났지만 헤어졌다는 것은 그 사람과는 사실 실패했던 것이었는데 끝까지 뭐 죽을 때까지 같이 함께 하지는 못했으니까요. 그럼 어쨌든 그 사람과는 어쨌든 끝이 났던 관계인데 그 과거 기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내가 그 과거 상처에서 빠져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이 현재 이 사람에게 그 상처를 투영하는 것이거든요. 나의 상처를 나의 기준에 맞춰줘. 나의 상처를 당신이 좀 맞춰줘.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을 전 사람, 전 사람에 대해서 그 기준을 절대 맞추시거나 비교를 하시면 안 되고요. 자신이 새하얀 도화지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과거의 그런 기준 설정에 있어서 물론 경험으로 인지도 하고 있겠지만 열린 감정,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 받아들이고 나와의 관계성을 생각하면서, 어, 집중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상대방을 계속 전 사람과 비교 검증하려는 그런 태도를 버려야 하는 것이, 어, 성공하는 결혼 생활 또는 연애 생활을 유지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나도, 나도 같은 행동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 곰곰이 해보, 생각을 해보면 나도, 어, 이 연애가 실패하기 전에 또는 내가 이혼 전에 상대방이 항상 했던 얘기가 있었을 겁니다. 너는 이렇게 하지 마. 너는 이렇게 하는 게 문제야 라고 했던 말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항상 그 말에 대해서 나는 항상 생각을 했죠. 그렇게 생각하는 원인이 상대방에게 있을 것이다. 상대방이 무조건 잘못했을 것이다 라고 그 당시에는 생각을 했죠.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이 그렇게 판단한 원인이 어, 물론 너무 과대평가를 하거나 뭐 이렇게 너무 과장되게 평가를 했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평가를 하게 된 원인이 상대방에게만 있었는지, 어쩌면 나의 사소한 행동들이 전 배우자 또는 전 연인과의 불화의 원인이 되진 않았는지 본인 스스로 반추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한 말 중에 물론 이제 사이가 안 좋으면 감정적인 말들을 많이 하게 되죠. 모욕적인 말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배제하고 나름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어느 정도 객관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때 판단을 할 때 나름 사실관계에 입각한 말을 상대방이 했던 것을 생각을 해서 그 상황을 객관화해서 생각을 해보고 나 스스로도 이건 아니었지, 어, 내가 이건 잘못한 거였지 라고 생각된 행동들이 있을 겁니다. 사람은 참 변화되기 힘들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참 변화되기가 힘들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그 행동들, 나의 잘못된 행동들에 대해서 깊이 깨닫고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 변화되는 결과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즉 나도 새로운 사람이 되어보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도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정말 미친 짓이란 매번 똑같은 행동을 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 즉 나도 맨날 그 관계 설정에 있어서 똑같은 관계 설정을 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 똑같은 사람, 같은 스타일의 사람을 만나고 항상 전 사람과 비교를 하면서도 이 사람만은 다르겠지. 나를 다 받아들여주겠지. <laughs> 전의 사람과 다르겠지. 이렇게 생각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즉 자기 스스로도 변화가 있어야 되고 그 변화를 통해서 어, 그 내가 스스로 느낀 그런 변화를 통해서 상대방도 어떻게 보면 그 전의 그런 스타일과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다른 방향으로 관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결혼을 성공적으로 유지하는 방법 또는 연애를, 어, 연애를 하시는 분에게도 충분히 해당되는 것이거든요. 연애를, 사랑을 성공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제가 그동안 많은 커플들을 상담을 하면서 느낀 바를 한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어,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재밌으셨다면 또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중에 원하는 것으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